LAZO 일구 설정값 변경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간 버튼을 오 초 이상 눌러주세요. 메뉴 일 엘이디와 시간 엘이디에 불이 들어옵니다. 시간 버튼을 일 회 누를 때마다 삼십 초씩 증가합니다. 물 버튼을 눌러주세요. 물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십 씨씨씩 증가됩니다. 메뉴 이 번을 변경 원하시면 메뉴 이 번 버튼을 눌러주세요. 메뉴 삼 번 버튼을 변경하시려면 메뉴 삼 번 버튼을 눌러주세요. 변경이 완료되면 오 초 그대로 두시면 변경값이 저장됩니다. 감사합니다.